백제의 도읍이 한때 웅진공주로 옮겨왔을 무렵 금강은 안개처럼 흘러가고 웅진성은 산그늘 속에 고요히 서 있었다. 당시 백제를 다시 일으킨 무령왕은 전쟁과 유랑에 지쳐 있었지만 백제를 반드시 되살리겠다는 강한 의지를 품고 있었으니 그 뜻은 금강물결보다 깊고 산 아래 검은 그림자보다 무거웠다. 웅진성 아래에는 오래전부터 곰의 골이라 불리는 팸팸한 골짜기가 있어 밤만 되면 어디선가 곰의 울음이 울려 퍼졌다. 사람들은 두려움에 벌벌 떨며 말했다. 백제를 떠도는 혼령이 곰으로 변해 울부짖는다더라. 왕혼을 지키는 수호신이라던데. 그 울음은 성벽을 지키는 군사들까지 오싹하게 만들었으나 이상하게도 그 울음이 들린 날에는 절대로 웅진성의 적이 침입하지 않았다. 어느 날 무령왕은 꿈을 꾸었다. 푸른 달빛 아래 거대한 흰곰이 금강에서 걸어나와 왕 앞에 엎드려 낮게 울었다. 왕이여, 백제를 어지럽히는 그림자를 없애소서. 나는 웅진의 옛 수호령 왕의 나라를 위해 다시 일어나리라. 무령왕이 깨어나자 온 몸에는 금가루 같은 빛이 살짝 내려앉아 있었다. 곰의 울음이 사실은 백제를 지키는 신령의 소리임을 깨달았다. 그 무렵 웅진성 북쪽 숲에서는 밤이면 검은 연기 같은 악기가 일어나 성의 기운을 흐리게 하고 병사들을 병들게 만들었다. 무령왕은 홀로 숲 깊숙한 곳으로 향했다. 검은 연기가 왕을 덮치려는 순간 꿈에서 보았던 거대한 흰곰이 나타났다. 달빛에 비친 곰의 털은 마치 은빛 물결처럼 빛났고 곰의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어둠이 물러갔다. 그 순간 숲의 어둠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웅진성 위에는 밝은 달빛만이 가득했다. 사람들은 말했다. 흰곰은 곧 백제를 지키는 무령왕의 혼이라더라. 웅진성의 아래에는 지금도 왕을 지키던 곰 수호신이 잠들어 있다더라. 그리하여 웅진성은 흰곰 수호신의 전설과 함께 웅진성을 지키는 신령한 성으로 전해졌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좋은 날 되시고요.